태풍 바비의 영향권에서 벗어났지만 비는 주말까지 길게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부지방 비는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전남과 영남 지역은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남해안 지역과 제주의 경우에는 토요일까지도 비가 길게 계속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 제주를 중심으로는 국지성 호우가 예상되는 가운데 오늘 하루 예상되는 비양은요. 지리산 부근과 남해안, 제주 산간 지역의 최고 150mm 이상, 그 밖에 경남과 제주 지역에도 최고 100mm가량의 큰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소나기 소식도 나와 있습니다. 대기 불안정으로 오늘 낮부터 밤까지 전국 내륙 곳곳에는 20에서 60mm가량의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서울의 한낮 기온 30도, 대전 34도까지 올라서 무더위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요. 남부지방 한낮 기온도 전주와 대구가 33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겠습니다. 토요일 낮부터 또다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